손 짚고 다리 벌려 앞허리 재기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손은 귀 옆 머리 위로 올려줍니다. 한 다리를 들어 내딛습니다. 천천히 바닥에 손을 짚어 다리 벌려 물구나무를 섭니다. 천천히 어깨를 곧게 세운 후 발을 딛고 밀고 일어나 줍니다. 다음은 보조할 때 주의할 사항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양손을 귀 옆에 들고 천천히 발을 내딛습니다. 손을 짚고 물구나무 자세를 잡아줍니다. 허리를 잴 때 어깨가 앞으로 밀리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어깨에 손을 대서 뒤로 밀어줍니다. 그대로 어깨를 받쳐서 손으로 밀어서 세워주도록 합니다. 벽을 이용해서 허리재기에서 일어나는 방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등을 대고 눕습니다. 무릎을 세워 몸쪽으로 가까이 굽혀줍니다. 양손은 귀 옆에 그대로 가슴 천장으로 밀어줍니다. 다리를 좀 더 벽 쪽으로 가깝게 밀어줍니다. 천천히 벽을 짚으면서 밀면서 쭉쭉 일어나줍니다. 이때 지금처럼 턱이 당겨지지 않도록 주의하도록 합니다. 다시 한번 손을 들어서 젖혀서 벽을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자세에서 턱이 당겨지지 않고 그대로 밀고 일어나도록 합니다. 손 짚고 뒤로 돌아 한 발 뒤허리 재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팔을 귀 옆으로 들어 올립니다. 한 다리를 앞으로 내밀고 골반을 앞으로 밀어내면서 손바닥을 바닥에 짚습니다. 물구나무 자세를 유지한 뒤에 팔을 밀고 섭니다. 다음은 보조하는 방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손을 귀 옆으로 들어 올리고 한 다리를 내디딘 다음에 손은 허리를 받쳐줍니다. 천천히 바닥으로 손을 보내줍니다. 물구나무 자세가 나오도록 잡아준 다음에 천천히 발을 바닥으로 놓고 손을 밀어 상체를 세워줍니다.
다음은 뒤허리재기 기초 응용 동작입니다. 양쪽 다리를 붙여 곧게 펴서 섭니다. 양손을 귀 옆 머리 위로 들어 올립니다. 그대로 골반을 앞으로 밀어내면서 천천히 팔을 넘깁니다. 어깨가 앞으로 밀리도록 최대한 밀어주고 무릎이 구부러지지 않도록 합니다.